어, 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이제, 에, 오늘은 이제 선거 날이죠. 어, 다들 이제 투표를 하셨나? 아, 또 투표날 누가 될지는 뭐, 그거는 뭐 중요하지 않지만은, 음, 아무튼 또 쉬는 날이기도 하고, 경기가 오늘 일찍 있는 날도 있죠. 아, 일찍 있는 경기도 있죠. 그래서 뭐 좀 일찍 켜고, 그 다음에 지금 뭐 한창 진행 중이긴 해요. 뭐 들어온 것도 있고, 음, 일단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일단 콜로, 어, 콜로 경기는 솔직히 배당이 마이애미인데 이게 <laughs> 배당이 맞나? 코-, 그래도 콜로가 병승이긴 하지만 풀 해줬고, 천사도 결국에는 막판에 쇼하드만 풀에는 당연히 했고 이겼죠. 밀워키도 뭐 결국에는 요새 빠다가 정말 무섭죠. 이겨줬고, 그리고 미-, 디티도, 디티도 뭐 편안하게 뭐 핵마인 해버렸고, 지금 남은 경기들이 진행 중이긴 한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뭐 다 들어올 수도 있고, 뭐, 뭐 샘프 매츠, 아, 샘프 다저스는 뭐 틀릴 수도 있긴 하고, 음. 일단은 미네는 뭐 그래도 지금 육 대 일이죠. 육 대 일이니까 뭐, 거, 뭐 아직 확신은 뭐 없죠. 아직 사 회니까 뭐 어떻게 될지 모르긴 하나 그래도 많이 가깝고, 아무튼 샘프 다저스가 이겨줬으면 좋겠네요. 일단은 뭐 그래도 미네 디트는 아마 들어올 확률이 높지 않을까. 음. 그래서 뭐 저런 별점표가 보고 싶다 하시면은 유튜브 멤버십 가입하시면 볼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국야부터 갈게요. 국야가 일찍 있으니까 엔씨, 엔씨 대 엘지, 예, 목지훈 대 송승기. 어, 일단 목지훈 뭐 잘 던지는 구간이 몇 번 있었긴 하나, 근데 뭐 목지훈을 그렇게 신뢰할 수 있는 인간은 아니잖아요. 그 직전에도 결국에는 그럼 그렇지 이닝적인 소화도 안 되면서 쳐맞았고, 엘지전은 올 시즌 없긴 하나 뭐 작년에 뭐 목지훈이 엄청 나와가지고 경기를 던진 것도 아니기도 하고, 뭐 올 시즌 이제 많이, 예, 선발로 기회를 받고 나오긴 하나 뭐 페이스가 지금 좋은 시점도 아니고 작년에도 맞았고, 물론 송승기도 초반에 비해서는 좀 떨어지는 감이 있긴 해도 그래도 목지훈보다는 이닝적인 소화도 잘 되고 있고, 실점도 그래도 뭐 삼 실점 내면은 뭐 그래도 잘 던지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. 나 나름 이제 올 시즌도 엘씨, 엔씨 상대로 이제 컬스 피칭에 무실점도 한번 하기도 했고, 근데 이제 엘지의 지금 분위기가 좀 좋지는 않죠. 지난 이제 삼성과의 경기에서 스윕을 당하고 왔다. 반대로 이제 엔씨는 지근의 홈에서 해가지고 용병 두 마리 꺼내가지고 연패 당하고, 그래도 막판에 이제 점수 터트리, 어, 점수 좀 내면서 뭐 스윕은 면하긴 했죠. 뭐 분위기적인 부분이 반대긴 하지만은 그래도 목지훈이란 친구 저는 그렇게 또 신뢰를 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승기, 예, 승기가 그래도 믿을만 하기도 하고, 엔씨 예, 이제 목지훈 정도면 엘지가 뭐 잘 볼만 하지 않을까. 그래서 엘지 승 보고, 그다음에 이제 목지훈 같은 경우에는 <clears throat> 솔직히 뭐 잘 뭐 긁히는 날이라고 해야겠죠. 그거 제외하면은 거의 뭐 매 경기마다 뭐 실점을 오지게 하기 때문에 뭐 마엔까지도 노려보셔도 되지 않을까. 일 마엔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그래도 오버 보는 게 낫죠. 이 두 투수 상, 뭐 생각해보면은. 음. 한화 대 이제 케이티, 폰세 대 쿠에바스. 두 용병들이 나오긴 하나 지금 무게감이 확실히 다르죠. 뭐 폰세야 뭐 말할 거 없이 잘해주고 있다. 단지 이제 빠다의 지원이 좀 안 됐던 부분들이 좀 거슬리긴 하나, 그래 최근에 뭐 지난 이제 주말 경기 생각하면 엔씨와이 경기에서 빠다 좀 돌아갔죠. 반대로 이제 케이티 뭐 황재균과 그 다음에 이제 백호가 빠져있긴 하나 그래도 그 루키 안현민인가 그 인간이랑 이제 나머지 친구들이 또 타격감에서 보태주고 있긴 해요. 그래서 타격감에 있어서는 또 저 둘이 빠지고 있다고 하지만은 나쁘진 않다. 근데 이제 문제가 이 인간이죠. 쿠에바스 집 가야 돼요, 집. 음, 집 가는 게 맞습니다. 아, 근데 이제 그래도 정이 있기도 하고 뭐 올 시즌 끝나고 이제 가겠죠. 너무 케이비오 오래 있었기도 하고 뭐 매번 말했지만은 요키시처럼 음, 가야 돼요. 그 키-, 키움에 있던 인간처럼. 음, 물론 올 시즌 한화전도 컬스 준수했지만은 최근에 페이스가 너무 안 좋고, 어. 그래서 이 경기는 뭐 지금 뭐 용병에서의 이제 분위기적인 온도가 다른 본세를 믿고 한화승을 보고, 그 다음에 이 경기는 뭐 배당적으로 오 이닝승을 한번 도전해 보셔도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. 음, 결국에는 뭐 폰세의 리드 속에서 예, 이겨줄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. 그래서 오 이닝 승 보고 언어번은 뭐 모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제 곽빈 대 양현종인데, 아, 우리 승엽이 형이 어제 경기에서 자진 사퇴를 하셨네요. 삼 년을 이제 채운다고 하셨는데, 아, 삼 년을 다 채우지 못하고 떠나버리셨다. 음, 그런 부분에 있어서, 어, 오늘 근데 그래도 곽빈이 나온다. 곽빈이 나오면은 나름 뭐 두산이 에이스, 토종 에이스 아닙니까? 아, 여기까지는 좀 보고 이제 다시 분위기 잡고 한데, 근데 충격이 너무 컸겠죠. 남들 다 키움 상대로 스윕하고, 어, 위닝 시리즈 가져가는데 키움 상대로 이 연패를 당하고. 아무튼, 어, 좀 안 좋은 소식이 있죠. 근데 이제 막 감독 나갔다 그러면 으쌰으쌰 뭐 다 잡, 뭐 다 잡고 이제 열심히 또 할 수 있긴 하겠죠. 아, 근데 곽빈이 예, 올 시즌 첫 등판 아니에요. 근데 이제 투구수 제한도 칠십에서 칠십오 개 정도 예상하니까 뭐 잘 끌어주면은 뭐 오 이닝, 못 끌어주면 이제 뭐 조기 강판 당할 수도 있죠. 그런 이제 리스크적인 부분. 근데 이제 양현종을 믿을 수가 있냐? 양현종도 또 지난 경기 이제 좀 불안한 부분. 근데 양현종이랑 지금 광현이 보면은 비슷하게 흘러가요. 뭐 둘 다 잘 던지다가 갑자기 둘 다 같이 쳐맞고 뭐 짜고 치는 것도 아니고. 근데 그래도 뭐 뭐 최근에 이제 한 다섯 경기 잘라 보면은 페이스는 나쁘진 않았다. 근데 문제는 또 이제 기아의 이 빠다 라인들이 뭐 저세상 빠다 라인 아닙니까? 그런 거 생각하면은 또 곽빈을 믿고 가야 되나? 근데 곽빈이 투구수 제한이 있고 얼마나 던질지 모른다. 근데 양현종을 믿자니 뭐 상태가 뭐 완벽한 친구도 아니고. 그래서 요 경기는 진짜 뭐 좀 가기 애매하긴 하죠. 물론 이제 감독이 짤, 감독이 나갔다, 뭐 분위기 반등한다 그런 것도 있긴 하겠지만은 그래도 뭐 굳이 찍는다면은 뭐, 어, 그냥 뭐 언더가 좀 더 낫지 않을까. 아, 그래서 뭐 별로 좋아 보이는 경기는 아니고, 음. 얼마나 뭐 해줄지도 모르고. 쓱데이 삼성. 음. 김광현 대 후라도인데 <clears throat> 광현이도 <clears throat> 아까 말했듯이 현, 현종이처럼 음, 지난 경기에 좀 흔들리는 감이 있었죠. 그래서 실점도 사 실점 주고 최근에는 이제 무실점, 일 실점, 음, 좋은 음, 페이스를 보여줬죠. 근데 또, 또 무너질 때 한 번에 무너질 수 있죠. 아, 근데 이제 뭐 광현이가 통상적으로 작년에 이제 올해 좀 부진한 시즌이었잖아요, 작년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전 나쁘진 않았거든요. 올 시즌도 콜스 무실점하고. 근데 후라도야 뭐 당연히 뭐 광현이보다도 더 믿음직스럽고 키움했을 때 당시도 그렇고 뭐 최근에 페이스도 그렇고 계속적으로 뭐 콜스는 찍고 있습니다. 근데 문제는 뭐 실점을 좀 거의 항상 음, 동반을 한다는 거. 근데 이제 에, 그래도 뭐 최근에 에, 기록지상으로 봐도 뭐 나쁘진 않아요. 그리고 올 시즌 승전도 콜스풀 한번 찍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결국에는 투수는 뭐 삼성의 후라도가 낫죠. 뭐 빠따의 페이스는 쓱도 나쁘지 않긴 하죠. 근데 그래도 칠 연승을 달리고 있는 삼성이기도 하고 좀 더 조목조목 나은 쪽은 삼성이지 않나. 저희는 삼성 승 볼게요. 음. 언어보는 뭐 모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롯데 대 이제 키움, 음, 감보아 대 김현준인데, 감보아 지난 경기 레전드였죠. 롯데 팬들 입장에서는 어, 뭐 이런 벌레 같은 애들을 데리고 왔냐. 물론 투구적인 부분도 뭐 문제가 있었긴 하지만은 충격이었죠. 뭐 땅을 뭐 도대체 오 초, 오 초였나 몇 초 동안 쳐다보는 거야 이거. 그 뒤에 이제 이거 어, 먹히고 나서 투구 폼을 좀 바꾸곤 했죠. 너무 땅을 쳐받고, 쳐받고 있는 거 아이가 인가. 그래서 공짜 득점하면서 오늘은 이제 홈에서의 경기다. 음. 근데 감보아라는 친구가 솔직히 삼성전에 보여줬던 피칭은 별로 좋진 않았습니다. 근데 또 모르죠. 그래서 상대는 또 키움이라는 거, 어, 키움이라면 또 감보아가 세탁을 할 가능성도 매우 크죠. 근데 연주, 뭐 지난 경기에 뭐, 뭐 말을 해줘, 칭찬을 좀 해줬더만 역시나 뭐 기아전에서 탈탈 털리면서, 에, 역시 뭐 어린 친구들, 뭐 그런 친구들은 좀 확고하게 손이 좀 안 간다는 게 다시 한번 느껴지기도 했고, 뭐 작년에 이제 롯데전 뭐 처맞긴 했죠. 아, 롯데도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타격감이 많이 줄었어요. 나승현 막갔고 전민 그 민재도 좀 그렇고 뭐 전체적으로 이거 다시 또 그게 온 것 같아요. 아, 다들 아시다시피는 에, 봄 되면, <laughs> 아, 아니, 봄 끝나면, 음, 봄 끝나면 이제 롯데가 정신을 못 차리잖아요. 애들이 타격감이 다 떨어지기도 하고, 음. 그런 거 생각하면은, 하, 지금 롯데도 뭐 타격감이 지금 썩 뭐 와닿진 않긴 한데, 근데 상대가 키움이니까. 그리고 감보아도 지난 경기 이제 좀, 음, 어이없었던 그런 부분도 고쳐지기, 고쳐지기도 했고, 뭐 키움 상대로는 세탁하지 않을까. 그 경기는 롯데승 볼게요. 솔직히 키움이 삼 연승은 좀 그렇잖아요. 이기는 경기도 봐도시 뭐 일 대 영으로 겨우겨우 이기고, 어, 롯데승 볼게요. 그 다음에 이제 일야 니혼햄 대 한신, 물 좀 마시고. 자, 이 경기 어, 드디어 일야가 교류전, 교류전이 스타트가 되네요. 음. 어, 교류전은 뭐 다들 아시다시피, 예, 퍼시픽이랑 센트럴 붙죠. 근데 이제 뭐 퍼시픽 쪽에서 한다 그럼 타자를 이제 뒤에 박을 수 있고, 센트럴 쪽에서 한다 그러면 이제 투수가, 아, 타자 타석에 들어가야 된다는 거 뭐 똑같습니다. 바뀐 건 없고. 일단은 뭐 니혼햄 대만에 나오죠. 얘 이름 발음이 어려워 그냥 대만에라 할게요. 대만. 그리고 이제 무라카미 나오고. 근데 얘가 뭐 삼진의 능력도 괜찮고 구위가 좋기 때문에 좀 먹히, 당연히 먹혀 들어갔죠. 대만 내에서도 뭐 방어 일 점대 찍고 온 친구라 찍고, 초반에 그 라쿠텐전 그, 그 수비에 이제 쇼도 있었고 해가지고 점수가 좀 나오긴 했으나 최근 경기들에서는 좋은 모습 보여주죠. 삼진 능력도 지금 봤을 때는 뭐 경기 수가 좀 작아서 그렇지 무라카미보다는 최근 단편으로 봤을 때는 삼진 잘 잡고 있어요. 음. 그리고 무라카미는 뭐 말할 필요 없죠. 뭐 물론 이제 중간중간 올 시즌에 한 번씩 이제 맞은 기억이 있긴 하나 잘해줬고, 작년에 그리고 뭐 교류, 교류전 생각해도 무라카미, 아 작년이란다, 그 재작년 뭐 통산적인 이제 교류전 어 생각했을 때 무라카미가 뭐 잘해줬고, 둘 다 뭐 잘 던질 가능성도 충분히 있지 않나. 타격감에서도 뭐 비교했을 때는 물론 점수는 뭐 한신이 좀 더 내고 있긴 하지만 그거 알죠? 보통 이제 통산적으로 퍼시픽 때 이제 센트럴 붙으면은 어, 센트럴 라인들이 이제 퍼시픽한테 좀 말리는 감이 있죠. 이 빠다감에서 좀 밀려서 그런 부분이 좀 거슬리긴 하나, 그래도 뭐 좀 더 이제 믿을 수 있는 친구, 좀 더, 좀 더 그래도 좀 더 나은 친구는 그래도 보여준 게 큰 또 무라카미지 않을까. 근데 이 인간 공이 절대 나쁘지 않아요. 구위도 좋고, 아, 삼진 능력 좋고, 어, 그래도 한신승 보고 기준점이 육 점 오인데 오, 솔직히 오 점 오 받을 줄 알았는데 육 점 오다. 그러면은 뭐 언더도, 어, 노려보셔도 되지 않을까. 음. 그 다음에 이제 라쿠.
라쿠 대 요코, 야오레 대 이제 아즈마인데, 뭐 야오레 같은 경우에는 뭐 과거에 이제 야쿠산 아닙니까? 센트럴이 있었기 때문에 뭐 요코의 이 타자들이 뭐 아유 처음 본다 이것도 아니죠. 물론 이제 야오레가 팀 옮기고 나서 최근 경기 몇 경기 안 던지긴 했지만 다 콜스프레 피칭을 보여준 건 맞긴 해요. 근데 그래도 작년에 이제 만나기도 했고 한번 이제 개털기도 했고, 아즈마 뭐 요새 말했죠. 이 아즈마가 확실히 작년 뭐 재작년보다는 페이스가 좀 떨어진 감이 있긴 해요. 뭐 칠 점도 어 한 이 실점 삼 실점은 조금씩 주고 있다는 거. 음, 근데 뭐 빠따가 지금 라쿠가 뭐 개빠따 아닙니까? 물론 어 직전 경기에서 점수를 좀 내긴 했으나, 근데 그래도 뭐 요코가 출루를 많이 하긴 하는데 이 득점권에서의 득점을 좀 불어들는 능력이 좀 딸리긴 하지만은, 야오레 만나본 뭐, 가, 뭐 작년에 만나보기도 했고, 뭐 아즈마가 오히려 이 라쿠 개빠따 상대로 어, 호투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지 않나. 저 경기는 야쿠승, 아니 <laughs> 야쿠란다, 요코승 볼게요. 요코승. 음. 일본 쪽에 비 온다고요? 그래요. 우리나라 아, 날씨도 알아맞추기 힘든 듯이 일본 야구 <laughs> 아, 까지. 예. 스, 스미다가 아니라 세이브. 어. 세이브 대 야쿠, 스미다 대 이제 램버트인데, 뭐 스미다야 뭐 말할 거 없죠. 지금 뭐 세이브에 뭐 이마이, 그 다음에 스미다, 그 다음에 뭐 타카하시, 그 다음에 타케우치 뭐 등등등. 뭐 세이브 이제 선발 라인들이 강력하죠. 그 중에 한 명이기도 하고, 뭐 작년에 이제 스미다가 야쿠 상대로 이제 교류전에서 좀 맞긴 했습니다. 아, 근데 이제 지금의 야쿠 빠따가 뭐 다들 아시다시피 많이 빠져있는 상황이기도 하고, 점수를 어, 내기가 좀 벅차요. 그 상대 이제 투수는 램버트, 용병 투수, 물론 이제 처음 본다는 부분이 있긴 하나, 얘를 이제 못, 뭐 점수를 못 내만 사이즈의 선발은 아니라고 계속 말했죠. 콜로산. 음, 그래서 최근에 봐도 꾸준히 뭐 실점하고 있고, 물론 세이브도 빠따가 지금 답답한 상황이긴 해요. 어, 근데 그래도 지금 야쿠의 이 타선, 어, 완전체 뭐 거의 뭐 많이 멀어진 일 점 오 군 타선 들고 스미다를 공격한다. 이건 좀 힘들지 않나. 물론 그것도 있죠. 야쿠가 현재 세이브 상대로는 이 교류전에서 뭐 지금 팔 연승 중이다. 근데 그때는 그때고 지금은 어, 이 타선으로는 솔직히 스미다를 때려잡기는 벅찰 거라 생각해요. 경기는 세이브 승 볼게요. 세이브 승. 음. 그리고 이제 지바 대 요미, 이시카와 대 이노우에인데, 이시카와 뭐 소뱅산, 음, 너무 좀 들쭉날쭉한 피칭을 뭐 소뱅에 있을 때도 보여주기도 했고, 최근에 지바 와서도 좀 왔다 갔다가 심해요. 어, 거기다가 어, 지금 이 퍼시픽 중에서 지바 빠따가 제일 약하지 않나, 제일 기복이 또 심하지 않나 라는 생각 들고, 요미의 이노우에 이노우에도 초반에 보다는 지금 꾸준하게 거의 모리시타급으로 이 실점씩 꼬박꼬박 주고 있어요. 근데 원래 이노우에가 어, 공을 봐도 뭐 엄청 위력적이라고는 생각이 안 드는데 어떻게 어떻게 잘 맞고 있다. 근데 그래도 다시 원래 이제 내가 알던 이노우에로 좀 돌아온 것 같다. 그런 부분에서 좀 거슬리긴 하나 그래도 이시카와보다는 페이스가 좋기도 하고, 솔직히 빠다 능력에서는 요미도 최근 주니치전에서 좀 죽을 쓰긴 했지만은 그래도 요미 대, 대부분 이제 타자들도 다 돌아오기도 했고, 거기다가 이제 퍼시픽 룰이기 때문에 이 빠다 라인에 한 명 더 추가된다면은 더 나은 쪽은 결국에는 요미 쪽이지만 요기, 요미 쪽이 맞지 않나. 저 경기는 요미승 볼게요. 요미승. 그리고 기준점 대비해서 육 점 오긴 하나, 아, 그래도 오버 볼게요. 둘 다 실점은 어느 정도 줄만한 사이즈의 선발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뭐 오버를 보셔도 될 듯. 음. 그 다음에 이제 오릭스 대 히로, 구리 대 타마무라인데, 어, 구리 다시 돌아온 센트럴이네요. 근데 이제 친정팀을 상대하네요. 아, 친정팀을 상대하기 때문에 뭐 구리가 뭐 만난 적은 없죠. 근데 이제 잘한다는 거, 보통 이제 친정팀을 만난다 그래도 좀 고전할 수 있죠. 원래 빅데이터들이 있기 때문에 뭐 당연히 구종의 가치라든지 이런 것도 잘 알고 뭐 그게 좀 거슬리는 부분이죠. 뭐 최근에 피칭은 뭐 크게 나쁘진 않고, 어 뭐 당연히 타마무라보다도 우위적인 부분, 타마무라야 뭐 항상 이닝 들쭉날쭉하고 끼케야 뭐 오선발급 정도 되는 친구기도 하고, 그런 거 생각하면은 구리가 이제 친정팀 상대다, 뭐 잘 던질 수 있죠. 근데 뭐 일야 추세 봤을 때는 좀 잘 던지는 경우들이 은근 많긴 해요. 뭐 대표적으로 이제 니혼햄에 있었, 아니 오릭스에 있었던 야마사키도 니혼햄으로 가갖고 오릭스 상대로도 뭐 무난한 피칭을 보여준 것도 맞기도 하고, 거기다 이제 가장 믿을 수 없는 게 그거예요. 솔직히 냉정하게 따지자면은 이 히로라는 팀, 작년에도 말했지만은 빠다 흐름을 진짜 많이 타는 팀이에요. 이 인간들이 좀 안 좋다 싶으면은 이게 계속 이어지고, 좀 좋다 싶으면은 좀 계속 좋아지는 약간 분위기를 타는 인간들이라고 해야 될까? 솔직히 지금 뭐 히로의 빠따는 뭐 물빠따 아닙니까? 솔직히 주니치보다도 더, 어, 노답. 음, 올해는 솔직히 주니치가 더 낫다, 이 히로 빠따보다는. 그래서 그런 거 생각했을 때 그래도 뭐 친정팀 상대긴 하나, 아, 오릭스가 낫다. 오릭스 승 볼게요. 음. 다음이 이제 소뱅 대 주니치, 아리하라 대 이제 와쿠이. 어, 아리하라 이 인간도 참, 음, 종잡을 수 없는 인간이긴 해요. 어, 주특기 한 이닝에 처맞기, 한 이닝에 흔들리면은 못 맞기. 예, 그리고 최근에도 실점도 시작됐고. 근데 이제 상대가 주니치기 때문에 뭐 잘 던질 가능성 기대치는 있죠. 근데 아까 위에서도 말했지만 현 기점에서 솔직히 히로 개 물빠따보다 주니치의 빠따가 더 잘 돌아가기도 하고, 그리고 상대는 늙은이 와쿠이. 근데 늙은이 명달인들이 있잖아요. 야쿠의 이시카와 늙은이, 그 다음에 뭐야 또 노인노 이시카와랑 기시, 라쿠의 기시, 그 다음에 또 하나 뭐야, 음, 주니치의 오노, 어, 와쿠이. 내가 봤을 땐 이 중에서 와쿠이가 제일 잘 던지는 것 같아. 이 늙은이 이 사인방 중에는. 음. 그런 부분도 그렇고 최근에 페이스도 나쁘지 않고, 어. 아리아라가 물론 진짜 잘 던지면은 끝도 없이 잘 던지긴 하고, 소뱅도 이제 타선이 뭐 근데 타선이 지금 거의 다 돌아왔는데도 불구하고 답답하죠. 아, 그래서 이 경기는 옛날 같으면 솔직히 교류전의 왕, 아, 세, 그 소뱅 아닙니까? 작년에는 근데 라쿠가 우승했나? 누가 우승했노? 아무튼 좀 작년은 아니긴 한데 그래도 교류전의 왕이긴 소뱅이긴 한데, 근데 옛날보다 벌써 떨어지기도 했고, 늙은이 와쿠이, 예, 뭐 괜찮게 던지고 있고, 주니치 빠따도 요새 좀 돌아가기 때문에 이 점 오 받는다 하면은 요 경기는 주니치 풀 쪽 볼게요. 주니치 풀. 음. 그리고 이제 뒤에 이제 뭐 오늘 여배 이제 시작하잖아요. 브이엔엘. 예. 튀르키예 대 프랑스 있는데, 프랑스야 뭐, 뭐 솔직히 엄청난 전력은 아니잖아요. 튀르키예가 뭐 전력상으로 좋긴 하나, 근데 일 주차에는 뭐 바르가스, 뭐 제으라, 뭐 에다, 뭐 잔수, 지잼 뭐 좀 주축들이 빠져요. 그래서 일단은 그냥 관전만 합시다. 아, 아. <laughs> 다 나오면 당연히 핵마인 찍는 게 맞긴 한데, 아, 일 주차는 좀 빠지니까 일단은 놔둬놓고 그 뒤에 경기들로 봅시다. 음, 그래서 오늘 이제 준비한 경기 다 해드렸고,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은 가져가 보시고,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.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.